앨마에겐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세 아들의 이름이 기억나십니까? 네, 힐라맨, 시블론, 그리고 코리엔톤입니다. 자, 앨마는 이제 나이가 들었고 자녀들에게 마지막 권고의 말씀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자, 앨마서 36장, 37장에는 힐라맨에게 주는 말씀이, 38장에는 시블론에게, 그리고 39장부터 42장까지는 코리엔톤에게 주는 권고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세 아들에게 주는 이 권고의 첫 시작은 공통됩니다. 한번 여러분들, 자, 앨마서 36장의 1에서 3절, 38장의 1에서 5절, 39장의 1절, 여기에서 이 세 아들에게 주는 권고의 공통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찾아보셨습니까? 자, 우리 함께 볼까요? 자, 예로서 우리 힐라맨에게 한 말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힐라맨에게 앨마는 이렇게 말을 전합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이는 내가 네게 맹세하거니와 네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진대 네가 이 땅에서 번성할 것임이라. 자, 3절로 가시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그 시련과 그 곤경과 그 고난 중에 받들어 주심을 얻을 것이요 마지막 날에 들리움을 받을 것임이라. 자, 앨마는 그 세 아들에게 주는 이 권고의 말씀의 시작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것이다. 또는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권고로 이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앨마는 이런 권고를 했을까요? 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리라는 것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을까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로 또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상태로 세상에 나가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이리가 우글대는 숲속에 내가 소중히 키우던 양을 방치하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자, 실제로 이 권고를 받고 몇 년 후에 힐라맨은 엔타이 니파이 리하이 백성들의 아들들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게 됩니다. 소위 말하는 힐라맨의 2000 용사들이죠. 힐라맨이 이 책임을 수행할 때 부친의 권고가 어떻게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리라, 좀 도와주시리라. 힐라맨에게는 이 아버지의 이 권고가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앨마가 간증을 전한 한 가지 이유는 이것이 자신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시와 영감을 통해 오는 권고임을 아들들에게 이해시키기 원했습니다. 자, 앨마의 말을 그대로 한번 인용해 볼까요? 자, 36절 4절입니다. 내 스스로 말미암아 안다고 생각하기 원하지 않노니 현세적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라 영적인 것으로 말미암고 속된 생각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미암아 아는 것이다. 우리 앨마는 속된 생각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생각을 알기 전에 앨마는 속된 생각으로 말미암아서 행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좀 이따 이 부분 다시 다루기로 하죠. <clears throat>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 라는 이 권고에 적절한 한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고든 비 힌클리 회장님 기억하시죠? 자, 우리 고든 비 힌클리 회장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예요. 한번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부부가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첫 번째 집에서 가정을 꾸릴 때였습니다. 우리는 돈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혼자서 많은 일을 하였습니다. 지금 돌이켜볼 때 모든 것을 몸으로 때우던 시기였습니다. 집안의 조경은 저의 책임이었습니다. 제가 심은 많은 나무 중에서 첫 번째로 심은 것이 바로 쥐엄나무였습니다. 그 나무가 자라 여름에 그늘을 만들어 집안을 시원하게 하는데 일조를 할 날이 오리라는 희망을 가지고 저는 그 나무를 계곡에서 동쪽으로 바람이 가장 세게 몰아치는 구석에 심었습니다. 저는 땅을 파서 나무를 넣고 그 주위를 흙으로 덮어주었으며 물을 주고 나서는 이후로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그 나무는 가지도 없이 줄기밖에 없는 직경이 겨우 2cm밖에 되지 않는 나무였습니다. 제가 쉽게 아무 방향으로나 구부릴 수 있는 잘 휘는 나무였습니다. 저는 세월이 흐르면서 그 나무를 거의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나뭇잎이 다 떨어져 버린 어느 겨울날 저는 우연히 창문 밖을 보다가 그 나무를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그 나무가 기형적으로 자라나고 또 균형도 맞지 않아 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밖으로 나가 나무를 똑바로 세워보려고 나무를 향해 힘을 주어 보았습니다. 그러나 나무 줄기는 자라서 직경이 거의 30cm나 되어 있었습니다. 제 힘으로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연장 창고에서 도르래 장치를 가져와 한쪽을 나무에다 고정시키고 다른 한쪽을 단단히 박힌 기둥에 매달아 줄을 잡아당겼습니다. 도르래가 조금 움직이더니 나무 줄기가 조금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그것뿐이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휘어진 나무를 바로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그러긴 늦었던 것입니다. 원래 이 어린 나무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원래는 어떻게 했어야 됐을까요? 심고서 그냥 방치한 것이 아니고 무엇을 해야 이 나무 곧게 자랄 수 있었을까요? 여기 그림이 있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어릴 때 나무 옆에 지지대 곧은 막대를 세워놓고 줄을 감아뒀으면은, 이거 고정시켰으면은 나무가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이 버팀목에 힘을 받아서 휘지 않게 자랐을 겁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스스로 바람을 이겨낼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우리 앨마가 자기 아들 힐라맨에게 주는 권고 가운데 이와 비슷한 이 사례에 적용될 만한 성구가 있는데 기억하십니까? 우리 뭐 젊은 시절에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찾아보셨습니까? 그렇죠. 앨마서 37장의 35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기억하라 내 아들아, 그리하여 네가 젊었을 때에 지혜를 배우라. 참으로 네가 젊었을 때에 하나님 계명 지키기를 배우라. 왜 젊었을 때 하나님 계명을 지키기를 배우는 것이 중요할까요? 나이 들어서 배우기는 어려울까요? 이미 인생의 삶의 방식으로 확립되어 있는 세상의 것들을 버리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버팀목이 없이 스스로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갔을 때 이 휘어버린 나무처럼 세상의 것에 흔들려서 휘어버려 하나님 보시기에는 쓸모없는 나무가 되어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또 우리 행동을 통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바로잡고 우리가 올바른 삶을 살도록 돕기 위해서, 즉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한 것이라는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 결국은 휘어서 자라버린 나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고든 힝클리 회장님 말씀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수단으로 저는 톱을 가져다가 서쪽으로 뻗었던 가장 무거운 가지를 잘라냈습니다. 톱질로 인해 20cm가 넘는 지저분한 자국이 남았습니다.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 제가 행한 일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그 나무의 가장 큰 부분을 잘라냈기 때문에 하늘을 향해 자라고 있는 가지는 오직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그 나무를 심은 지 반세기가 지났습니다. 이제 그 집에는 제 딸아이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 후 어느 날 저는 다시 그 나무를 바라다 보았습니다. 여전히 큰 나무였습니다. 그러나 그 나무가 성장하면서 받은 충격이 얼마나 컸겠으며 그 나무를 곧게 하기 위해 제가 행한 일이 얼마나 끔찍한 일이었습니까? 제가 그 나무를 처음 심었을 때 끈 하나만 매달아 놓았어도 바람을 이겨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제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줄을 매달아 놓았어야 했으며 또 그렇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그 나무는 삐뚤어지게 자라났습니다. 자, 여러분, 가급적이면 어릴 때부터, 젊을 때부터 하나님 계명을 지키기를 배우지 못한다면 세상의 것에 휩쓸리고 유혹에 져서 여러분들의 삶은 망가져 갈 것입니다. 나중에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내가 바라던 곧고 울창한 나무가 아니고 끔찍하게 휘어져서 기형적으로 된 나무, 즉 자신의 인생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힝클리 회장님은 톱을 가져다가 나무 굵은 가지를 잘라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스스로 하지 못한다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재단하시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곧 훌륭한 나무가 되길 바라기 때문에, 쓸모있는 나무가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톱을 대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고통스러운 과정이 될 것입니다. 앨마는 그 고통을 경험했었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가 뒤에 이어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지금 시기부터 한 가지 희망은 지금 엘마가 아들 힐라맨에게 젊어서 계명 지키기를 배우라고 했지만 이 힐라맨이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한 가지 힌트는 엘마가 이 마지막 권고를 준 이후에 얼마 안 있어서 세상을 떠납니다. 그걸 보면 엘마가 상당히 고령이었음을 알 수 있고 힐라맨도 나이가 어린 나이는 아닐 겁니다. 최소한 40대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여러분 아직 늦은 것은 아닙니다. 혹시 더 해야 될 것이 있다면 더 계명을 지키는 습관을 지금부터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앨마의 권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